안녕하세요. 박상진 기자입니다. 단독 뉴스 특보입니다. 강화군 관내의 한 노인복지센터에서 저소득 노인 가정의 요양보호사와 센터장이 짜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급하는 수당을 부당 수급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해당 센터장은 취재진 질의에 사실을 인정했습니다. 센터장은 하루에 세 시간씩 도우미 활동을 못할 경우 요양보호사 퇴직금을 받아줄 수 없어 이 같은 행위를 한 것으로 말했습니다. 또 다른 사건은 지자체에서 저소득층 우선순위 심리치료를 지원하는 발달재활서비스를 팔 개월간 부당수급했다는 연이은 제보가 잇따라 강화군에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피해 보호자에 따르면 군에서 지급되는 바우처 카드를 맡기라는 심리치료사 원장의 말대로 보호자는 카드를 맡겼는데 팔 개월간 받지 않은 심리치료를 받은 것으로 위조하여 지자체에 비용을 청구해 수급했다는 내용입니다. 정부도 부정하게 사용되는 민간단체 보조금 또는 공공예산 등을 철저히 조사하여 상응 조치를 취할 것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. 군 관계자는 이와 관련된 사건들을 철저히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렇게 국민 혈세의 정부 예산으로 부당수급을 창출한 몰상식한 원장들, 법의 심판이 필요해 보입니다. 뉴스탐사입니다.